어, 막 그런 건 아닌데 그냥 어 맞아요.
인사이드 인사이드 살살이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?
방 방금 거는 강하다는 느낌이었어요.
아, 진짜요? 아, 툭 찍어 찾아야 되구나.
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래서 저희가 세게 안, 저도 이제 가운데에서 안 때리는 이유가 이제 서로 같이 하고 분위기 하다 보니까 서로 막 이렇게 치달하거나 몸싸움 이렇게 밀거나 아니면 빵 때리면은 왜냐면 사실은 여자축구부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그 게임 뭐 같이 하는 그 의미가 없어지니까.
어, 어,
어, 어. 어. 그래서 이제 저희 살살 이렇게 패스해서 안으로 들어가려고.
인정.
아, 뭐야, 다시 한 거야?
제 이 대 일이 너무 안 되던데요? 아니, 뭘 이렇게 이 대 일 없, 이 대 일이었어요.
그러니까 다 안 해봐서 그래.
그냥 다 갖고 나서 이러고 멈춰있어.
어.
한 일 초 delay 있다가 그때 주려고 하면 이미 끝나버려서.
그러니까 죽어. 어, 주... 맞아.
어우. 아, 나이스 굿! 반대도 없고, 진짜. 뭔가 줄 데가 없어, 근데 저희 팀.
그러니까 아, 이게 막 숨어 있어.
응, 뒤, 아니, 무조건 상대 진영 안으로 들어가 있어.
그러니까. Nice nice nice. 아이고. 더 찍어도 되긴 한디. 진영아, 너무 열심히 뛰지 마라. 우리 네 시간 해야 되니까 열심히 뛰지 말라고. 아, 잘 벌린다. 아, 나이스. 나이스 에미. 까비 까비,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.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잘 막았어. 나이스 좋다. 아이고. 가, 가, 니가 가야지.
갖고 와, 갖고 와,
니가 가야지.
나이스 킥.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고. 뒤에 있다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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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Go go! 유정 유정 유정. 뒤에 보고 뒤에 보고. 아, 잘 본다. 아, 좋다. 아, 됐다. 나이스 유정. 까비.
되게 발 봐봐, 발 봐봐, 발 봐봐. 그러니까 그럴 땐 가는 거 아니야. 아까처럼.
미안 재경 봤는데.
아, 좋다. 아, 주고 들어가기 좋다.
아이고. 진혁군. 어? 방금 가는 게 아니야.
가지 말고 빼 그래요.
어. 의미 없잖아. 못 뺐잖아.
우리 아까 기세 한번 보여줘. 멋있, 멋있던데?
어, 인사이드.
아.
때리지 말라니까 인사이드.
아.
아.
나 깜짝 놀랐고.
야, 잘 잘할 시간 했어.
나이스 레이.
뒤로 쭉 줘. 정확하게 주제, 정확하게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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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쭉 아니야. 동호야, 너는 못 줬어. 방금 두 명이 네 앞에 있어갖고. 움직여, 움직여야 돼. 공간 만들어 들어가야 돼. 아니야. 정확하게 주제, 정확하게. 야, 왜 뭐해? 왜 수비가? 뭐야? 왜 이렇게 못 만들어가? 야, 다 일직선이잖아. 양쪽으로 벌려줘. 야, 양쪽 벌리다가 한 명이 가운데 들어가줘야지. 어, 야, 두 명이 다 내리면 안 되고 왜?
나이스! 대기! 나이스!
들어가. 안 돼. 우빈아, 네가 거기만 있으면 안 돼. 사람을 막아야 돼, 사람을.
그러니까
공간을 지키면 안 돼.
대기 형이 위에 올리고 우빈이 형이 뒤에 막는 게 맞아. 대기 형 내려면 안 돼.
대기도 체력이 없어. 못 뛰어, 쟤.
아, 대기 형 할 수 있어.
쉬다가 쟤 열심히 뛰자. 쉬다가 한번 부스터.
아, 예, 괜찮아요.
야, 봐봐, 그렇게.
저기.
응? 아, 우빈이 너무 진심으로 해. 그러면 안 돼. 나.
자매 처음인가요, 우빈이 형이?
아, 옛날에 뛰고 최근에 안 뛰어봤을걸? 아, 못 찍었다. 오.
까비 까비. 수비해야 돼, 수비! 볼 봐야 돼, 볼 봐야 돼, 바로 볼 봐야 돼! Good.
아, 우빈을 못 찍었어. 줘, 줘, 줘. 그리고 들어가! 그렇지! 아! 깔! 방금 운이 좋았다.
아, 아다리가 우당탕 들어갔어, 방금.
정모.
<laughs> 아직도 힘들어요?
너무 힘들어서.
여기한테 물어봐. 여기가 더 잘하, 잘해. 얘 물어봐.
아, 저기한테 자원을 구해야 되나?
이름이 뭐지? 지수? 어, 반대네. 아이.
아,
반대로 빼야 돼. 아리. 여기 가운데 쪽만큼 이쪽이 비는 거지, 이렇게.
내가 방금 현빈이 위치라고 생각하면 그 위치에 그냥 있어야 돼, 그러면.
예. 아니요, 거기 있다가
근데 내가 항상 걸어있다가 빙공 반대쪽이나 가운데로 오면은,
예, 한 턴 기다렸는데 여기서 볼 안 주고 반대쪽으로 돌렸어. 그럼 형도 반대쪽으로 같이 스왑을 하던가 아니면 가운데 사람이 저쪽으로 빠져주고 형이 가운데로 잘라 들어가서 패스를 돌려주던가 그 두 개로 가능하죠. 아니면 여기서 형이 이렇게 쪼여와주면서 패스 탁탁탁 돌려도 되고. 그래서 한두, 예, 한두 턴 정도 자리.
아, 뭐야, 넣었어, 방금?